안녕하세요. 오늘 아이바리오 프로란 무엇인가에 대해 설명을 맡게 된 박시은 셰프입니다. 바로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바로 이 제품이 이번에 출시된 아이바리오 프로입니다. 사이즈 순서대로 소개드리자면 아이바리오 프로 2XS, 아이바리오 프로 2S, 아이바리오 프로 L, 아이바리오 프로 XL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 뒤에 있는 아이바리오 프로 2S의 경우 50에서 100인분까지 조리가 가능하며 가장 큰 사이즈인 아이바리오 프로 XL은 최대 500인분까지 조리가 가능합니다. 먼저 아이바리오 프로는 기본적인 끓이기, 볶기, 굽기, 튀김, 압력조리부터 인공지능 요리, 여러 가지 구역을 나누어 조리하는 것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아이바리오 프로는 냄비, 팬, 그릴, 압력솥과 같은 대부분의 주방 제품을 대체하고 혁신적인 라치오날의 신제품입니다.